고백은 어떤 것인가요? 고백은 사전에 있는 것처럼 상대편에게 사실대로 숨김없이 말하는 것입니다. 어떤 경우든 이 고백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믿음을 고백하는데도 담대함이 필요합니다. 믿음은 고백할 때 능력으로 역사합니다. 복음의 이해가 분명한 그리스도인이 바른 복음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. 바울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. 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선명하게 복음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이 진심을 담아서 고백하면 됩니다. 고백은 배워서 하는 게 아닙니다. 고백은 훈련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. 고백은 진심이 차오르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차오르면, 하나님의 은혜가 차오르면 고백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자리에든 누구에게든 어디서든 언제든 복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